오늘도 클러치 타임 느바소식 go go! 동서부 이조의 선수로 루카 돈치치, 임마누엘 퀴클리가 선정되었습니다. 닥 리버스 감독에 따르면 야니스 아데토쿤보의 복귀 시점은 명확하지 않다고 하는데요. 마크스 피어스는 야니스가 밀워키 유니폼을 입고 마지막 경기를 뛰었다고 생각하네요. 레이커스는 조나단 쿠밍가 영입에 관심이 있었지만 오퍼는 없었다고 하며 골스 또한 레이커스의 자산에는 관심이 없는 상황입니다. 루이 하치무라는 레이커스에서 벤치 역할을 맡는 것에도 열려있네요. 어제 토론토에게 패한 오클라호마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후 처음 홈에서 두 경기 연속으로 패하게 되었네요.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가 농구 활동을 재개했고 일 주 후 재평가 예정입니다. 라우리 마카넨이 오늘 훈련에 참가했으며 내일 클리퍼스전에 복귀할 것으로 보이네요. 나지 마샬이 리그 다수의 팀들로부터 영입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댈러스가 그를 핵심 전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제안으로는 트레이드하지 않을 전망이네요. 필라델피아는 안드레 드러먼드 트레이드에 열려 있습니다. 탐 티보드는 감독직을 다시 맡을 의향이 있으며 차기 기회를 두고 준비 중이라고 밝혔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클러치 타임 느바소식 끝!